베란다다육생활 최대의 난관입니다. 지금 싹 선반 다 덜어내고 이 닦고 치워야 되는 마사도 엄청나고요. 일하고 와서 지금 무슨 일인가 모르겠어요. 생각보다 화분만 안 깨졌지 다육이만 안 다쳤지 일은 엄청납니다. 지금 청소의 막바지 단계인데요. 그래서 이 뒤집어진 스노반이 안 다쳤겠거니 했는데 안 다치진 않았어요. 그리고 뿌리를 일부러 꺼내보기는 좀 미안한데 뒤집어진 김에 보니까 아우, 뿌리 내리려고 얼마나 열심히 움직이고 있었어요. 이거 흰 뿌리 보세요. 그런데 앞쪽은 좀 죽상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식물은 저 뿌리의 힘으로 또다시 새 잎장을 내고 해서 얘가 제일 크게 높은 3단에서 떨어졌으니까 크게 충격을 받긴 했지만 이만한 게 다행이지 않나 싶고요. 제가 지금 마사를 요 바운더리 쪽으로 다 끄집어냈는데요. 이 함이 모든 공간에 마사가 다 들어가서 다 털어냈고요. 제일 앞고는 요 창틀 키친타올 한 20장을 적셔 넣어서 싹 다 건져냈어요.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물티슈로 싹 닦아내서 맨발로 다녀도 될 상태로 다시 회복시켰습니다. 아이고, 제가 이번 사고로 화분이 딱 떨어지지 않았던 가장 결정적인 그 아이템은 이거네요. 미끄럼 방지 시트가 이렇게 깔려 있고 큰 화분이 이렇게 툭 튀어져 나가니까 문이 열릴 때 걔를 탁 쳤을 때 얘들이 탁 맞아서 넘어질 때 미끄럼 방지 시트가 있어 가지고 얘가 살짝 기울어지기만 했지 떨어지지 않았던 거죠. 이 미끄럼 방지 시트가 화분을 생각보다 많이 지켜주는 역할을 하네요. 그리고 여름에는 치워야지 했는데 여름에는 혹시 이게 물마름이나 습도를 못 말리는 역할이 될까봐 치워야지 했거든요. 여름 상태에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 화분끼리 이렇게 부딪히거나 했을 때 넘어지는 사고는 확실히 많이 막아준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적으로 이 가장 아래쪽에 환엽 캐빈 카이즈 두 포트가 있었는데 얘들이 안 다쳐서 다행이고요.
이 안쪽 문을 열 때 열면서 따라 요거 열 때 요 주피터가 튀어져 나가 있어서 주피터도 이렇게 건드리면서 이쪽 아이들이 와장창 되어져 있더라고요. 처음에 왔을 때 몰랐는데 이쪽뿐만 아니라 여기도 와장창 되어져 있어서 다 수습했고요. 다행히 이 아이들은 적심한 아이들 뿌리 내리는 상태라 좀 떨어졌어도 생채기는 없네요. 뿌리야 잘 나거라. 육중하고 큰 화분이 화근이어서 이참에 유배로 누구도 위험에 빠뜨리지 않도록 코너 자리로 이동을 시켰어요. 베란다 다육생활, 또 모든 다육생활, 어쩌면 9할은 노동이고요. 나머지 1할만 우리에게 즐거움이고 기쁨이고 미소고 힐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또 그 와중에 가족들은 저희들을 긍정하거나 인정하거나 지지할 때도 있지만 어쩌면 그들도 엄마가 참 이상하다라는 시선으로 보았을 텐데, 오늘은 우리 딸 입장에서는 다육생활에 푹 빠진 이 엄마가 더더욱 더더욱 미덥지 못하고 이해하기 힘든 엄마였지 않았었나 싶기도 하고요. 제가 좀 더 조심해야겠습니다. 여러분의 다육생활을 응원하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